안녕하세요. 요가여왕입니다. 오늘은 팔뚝살과 겨드랑이 살을 뺄 수 있는 요가입니다. 림프 순환에도 도움이 되므로 호흡과 함께 잘 따라해 주세요. 천천히 어깨 돌리기부터 시작합니다. 가볍게 어깨와 목 주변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앞에서 뒤로 돌려줍니다. 자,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줄게요. 뒤에서 앞으로 어깨를 돌리듯 천천히 내 어깨 주변을 풀어줍니다. 셋, 둘, 하나. 이번에는 왼손 올려서 오른쪽 귀 옆 고개를 왼쪽으로 지그시 누르며 오른쪽 목 옆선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대각선 방향으로도 지그시, 앞쪽으로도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풀어주세요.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쪽 갑니다. 대각선 오른쪽 바라보면서 목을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턱과 쇄골이 가까워지게 목 뒤쪽을 충분히 늘려줍니다. 마시면서 제자리. 자, 이제 두 팔 앞으로 쭉 뻗어서 배꼽 앞쪽에서 두 손을 모았다가 가슴을 활짝 열며 두 팔을 뒤로 반복해서 진행해 봅니다. 모으고 활짝, 모으고 활짝. 내 어깨를 계속 열어주는 느낌으로 내 가슴을 활짝 펴고 등이 펴질 수 있게. 셋, 둘, 하나. 이제는 팔을 뒤로 보낸 상태에서 손바닥을 위아래로 비틀어 주듯이 움직여줍니다. 비틀면서 짜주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내 팔꿈치 위쪽까지 자극이 느껴집니다.
셋, 둘, 하나. 이번에는 팔을 앞쪽으로 모았다가 가슴 활짝 열어서 옆으로 나란히 하는 느낌으로 계속 움직여 볼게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가슴을 최대한 활짝 열어주는 느낌으로 모았다가 활짝 열고, 모았다가 활짝 열고, 셋, 둘, 하나. 천천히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바닥을 위아래로 비틀어 주듯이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네, 팔뚝 쪽까지 전체가 비틀어지는 느낌. 셋, 둘, 하나. 천천히 어깨 돌리면서 가볍게 풀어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가볍게 풀어주시고요. 셋, 둘, 하나. 이번에는 두 팔을 위쪽으로 올린 상태에서 어깨 열며 V자. 위로 뻗었다가 V로 활짝 열었다가 다시 두 팔 모았다가 벌렸다가 반복해서 진행해 봅니다. 모으고 후, 모으고 후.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 귀 어깨는 계속 멀어진 상태에서 모았다가 후. 내 가슴 최대한 열어주면서 등도 시원해질 수 있게. 셋, 둘, 하나. 자, 양손 팔꿈치를 잡아주시고 지그시 왼쪽으로 기울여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기울이기. 천천히 돌아와서 두 손 깍지 끼고 머리 뒤통수 후 내쉬고 마시면서 가슴 활짝 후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주시면서 뒷목 늘리고 마시고 후. 마시면서 가슴 더 활짝 열어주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두 팔꿈치 모아줍니다. 한 번 더 마시고 후. 마시면서 가슴 활짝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모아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활짝 후 내쉬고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마무리합니다. 자, 이제 깍지 낀 손 그대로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볼 건데요. 지그시 내 팔을 잡아당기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내 머리 뒤쪽에서 왼쪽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쪽, 호흡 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보내봅니다. 천천히 팔 옆으로 자, W자 만들면서 가볍게 팔꿈치로 내 옆구리를 치듯이 움직여 보실 거고요. 내 팔꿈치가 등 뒤쪽에서 만나는 느낌으로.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고개만 좌우로 왔다 갔다. 어깨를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후, 제자리 돌아와서 제 옆으로 나란히 다시 한번 팔을 가볍게 비틀어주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서 내 팔뚝 주변 살 꽉 짜주듯이 비틀어줍니다. 호흡을 깊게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반복해서 위아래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팔을 쭉쭉 뻗어주면서 발끝까지 손끝까지 에너지 전달하면서 비틀어 볼게요. 셋, 둘, 하나. 이번에는 손목을 꺾어서 원을 그리듯이 움직여 봅니다. 내 옆쪽에 벽에 원을 그려준다는 느낌. 셋, 둘, 하나. 다시 가볍게 어깨 풀어주기. 어깨를 크게 돌리면서 어깨 주변을 풀어낼게요. 셋, 둘, 하나. 팔을 접어서 앞으로 모았다가 열었다가 팔을 접은 상태에서 팔뚝이 아래쪽으로 처지지 않게 모았다 열었다 모았다 열었다 창문을 닫고 여는 것처럼 반복해서 움직여 봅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셋, 둘, 하나. 가볍게 몸 풀어주시고요. 호흡 한번 가다듬어 주시고, 자, 왼팔 위쪽으로 올린 상태에서 오른쪽 주먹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가볍게 톡톡톡톡 두드려 볼게요. 네, 팔꿈치 위쪽으로, 네, 팔뚝살과 겨드랑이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톡톡톡톡 두드려 봅니다. 겨드랑이 주변을 가볍게 주물러 주시고요. 림프 순환이 잘 될 수 있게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네, 쇄골 주변 안에서 바깥쪽으로 풀어주시고요. 위에서 아래로 끌어서 겨드랑이 주변을 한 번 더 풀어냅니다. 이번에는 반대 손 들어서 왼손으로 네, 오른쪽 겨드랑이를 톡톡톡톡 두드려 주시고 팔뚝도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풀어주실 거고요. 자, 겨드랑이 주변을 주물러 주면서 순환이 잘 될 수 있게, 우리 겨드랑이가 굉장히 노폐물이 많이 쌓이는 곳인데요. 풀어주시고 쇄골 주변도 안에서 바깥쪽으로 풀어서 위에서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겨드랑이 주변을 한 번 더 풀어내면서 노폐물을 제거해 줍니다. 이제 어깨에서 손목까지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주시고요. 반대 손도 쓸어내려 주세요. 호흡 한번 깊게 마시고 후 내쉬고, 깊게 마시고 후 내쉬면서 심호흡합니다. 가슴 활짝 열었다가 후, 가슴 활짝 열었다가 후. 최대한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후 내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